확인. 무릎 꿇어. 전자의 폭풍이다. 강적 출현. 교전을 시작합니다. 전자의 폭풍이다.
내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고. 클로저 이슬비, 환영한다. 우리가 준비한 안드로이드들을 상대해본 소감은 어떤가? 꽤 강력하지 않았나?
이리나 페트로브나, 당신이 무슨 수로 이렇게 많은 안드로이드들을 확보한 거죠? 이 안드로이드들은 유니온의 소유인데.
<laughs> 우리에게는 뜻을 같이 하는 동지가 아주 많이 있거든. 유니온 내부에도 우리의 동지가 있다. 화가 나지 않나?
유니온은 너희 클로저들을 좋은 말로 구슬리는 한편으로 이렇게 너희를 상대하기 위한 안드로이드들을 은밀히 준비하고 있었어. 여차할 때 너희를 견제할 목적으로 말이야. 그런 유니온에게 정말로 충성을 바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나?
유니온의 이번 처사가 마음에 안 드는 건 사실이지만 적어도 유니온은 당신들보다는 나아요. 이런 식으로 안드로이드를 테러에 악용하는 당신들보다는요.
너희의 입장에서는 우리의 행동이 테러로밖에는 보이지 않겠지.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행동을 항쟁이라고 부른다. 우리는 지금 세계를 올바른 형태로 바꾸기 위한 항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항쟁을 위해서는 충분한 무력이 필요하지. 대위상 안드로이드들은 아주 유용한 무력이 되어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가진 램스키퍼도 조만간 그렇게 될 것이고 말이지. 안드로이드의 생산 플랜트가 우리 손에 들어온 이상 굳이 교섭을 통해 램스키퍼를 요구할 필요는 없어졌다. 무력을 통해 너희를 짓밟으면 램스키퍼는 자연스럽게 우리 차지가 되겠지. 그러니 이제는 예전처럼 너희에게 항복이나 램스키퍼의 양도를 요구하지 않겠다. 우리의 요구는 한 가지. 이대로 계속 우리와 항쟁을 벌이자. 어느 한쪽이 무너질 때까지. 자, 그럼 다음 전장에서 만나자, 클로저. 그리고 잊지 마라. 항쟁이 계속되리라는 것을. 항쟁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예상대로군.